밀크티 공부 3년 하니까 이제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 내가 혼자 공부하는 게 이제 재밌어. 밀크티 한 개면 충분해.
다혜야, 엄마 퇴근 중.
응, 빨리 와.
오늘 어떻게 보냈어?
학교 갔다가 엄마랑 샀던 마카롱 먹으면서 밀크티로 공부했지. 오늘 찍은 사진들이야.
예쁘네. 어디서 찍은 거야?
집 앞에서 찍었어.
다혜야, 엄마 왔다.
어? 엄마!
<laughs> 다혜 잘 지냈어?
응.
오늘 점심은 먹었어?
응, 고기랑 밥 먹었어.
아, 점심 먹고 또 공부했어?
응, 오늘의 학습했어.
오늘의 학습은 뭐뭐 나왔어?
영어랑 과학 들어있었어.
영어랑 과학 들어있었어? 영어로 두 과목이나 들어있고, 오, 여기 과학도 들어있었네.
응.
다혜 어떻게 공부했는지 한번 볼까? 다 찍은 거야, 이거 출석 완료를?
응.
도장 다 받았네.
응.
멋지다. 하루도 안 빠지고 다 했네.
응.
엄마한테 다혜 밀크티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줄 수 있어?
응.
방으로 가볼까? 방으로 가보자. 알라딘하고 자스민 나왔나 봐.
응.
한번 해봐봐. 어떻게 하는 거야?
Hello, I'm Aladdin.
Hello, I'm Aladdin.
Hi, I'm Jasmine.
Hi, I'm Jasmine.
이거 끝나면 들을 수도 있어? 다혜가 한 거?
응, 여기 들기 누르면 들을 수 있어.
눌러봐봐.
Hello, I'm Aladdin. It's your magic carpet.
오, 발음 엄청 좋아. <laughs>
I'm sorry.
어, 신기해. 다혜가 책 만든 것 같아.
원숭이 이렇게 됐어. 응.
오, 멋진데? 책 뭐 읽었는지 한번 볼까?
응.
헉, 이거 다 다혜가 다 혼자 읽은 거야? 오, 대단한데? 다혜야, 너 1학년 때 동화구연상 받았지?
응.
헉, 그때 진짜 좋았는데, 그치?
응.
다혜 그럼 행복한 왕자 엄마한테 읽어줄 수 있어?
응. 행복한 왕자의 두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히더니 주르륵 흘러내리는 거였어요.
다혜야, 엄마 어린이집 가면 다혜 혼자 공부하는데 어렵지 않아?
처음에는 좀 그랬는데 관리 선생님이 가르쳐주니까 혼자서도 이제 잘할 수 있어. 선생님 놀이도 하고.
선생님 놀이?
응.
그럼 다혜가 선생님 하는 거야?
응.
알았어. 엄마가 학생 해볼 테니까 선생님 알려주세요.
자, 다음 중 암수의 구별이 쉬운 동물은 어느 것입니까? 1번 사슴, 2번 토끼, 3번 노린재, 4번 두루미, 5번 청개구리. 정답은 1번 사슴인데요. 사슴의 수컷은 뿔이 있고 암컷은 뿔이 없습니다.
다혜가 알려주니까 머리에 쏙쏙 들어옵니다. <laughs> 밀크티 공부하니까 어때, 다혜야?
구구단도 하고 오늘의 학습도 하고 책도 읽어서 내가 혼자 공부하는 게 이제 재밌어.
<gasps> 그렇구나. 옛날에는 엄마가 다 도와줬어야 되는데 이젠 다혜가 혼자서 다 해서 엄마도 편하고 다혜도 잘하고 좋으네. 다혜 근데 고학년 올라가면 혼자서 공부해야 되는 시간이 길어질 것 같은데 괜찮겠어?
응, 밀크티 공부 3년 하니까 이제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
오, 멋진데. 그러면 공부 뭐 다른 것도 하고 싶은 거 없어?
아니, 밀크티 한 개면 충분해.
아, 진짜? 엄마 오늘 퇴근하고 와서 다혜랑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좋다. 엄마 매일매일 이렇게 얘기해 줄 거야?
응, 응, 약속.
진짜? 약속. <laughs> 약속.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3학년 안다혜 엄마 오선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3학년 8반 안다혜입니다.
밀크티 이제 3년 들어가고 있어요. 사실 다른 친구들처럼 어학원이나 영어학원을 보내야 되나 걱정도 했었는데 밀크티 안에 들어있는 파닉스라든가 영어 동화 같은 걸 통해서 다혜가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붙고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영어가 될 정도로 영어를 좋아하게 됐어요. 그래서 밀크티를 조금 더 연장하자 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 밀크티에서 영어 하니까 부럽지는 않아요.
밀크티 안에 보면은 구구단을 쉽게 접할 수 있는 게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지면으로 풀다 보면 아이가 좀 지루할 수 있는데 매일 하루에 3게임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구구단도 익히게 되고, 또 수학 같은 경우는 복습을 하지 않으면 다음 학년 진도를 나가기가 힘든데 밀크티의 전과라는 부분이 있어서 잘 몰랐던 1학년, 2학년 부분도 찾아보면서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정말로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놓은 시스템 같아요. 하루에 정해져 있는 오늘의 학습을 하면 학교 진도에 전혀 무리가 가지 않게끔 선행도 가능하고, 또 아이의 그 성적 진도에 따라서 밀크티 관리 선생님이 매 주마다 화상이나 전화 상담을 통해서 진도 상담도 가능하고, 또 학교에서 미리 보는 시험이라던가 단원 평가 부분도 같이 준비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일단 편해졌어요. 제가 일일이 뭐 공부를 확인하거나 하지 않아도 밀크티를 알아서 풀고 채점도 하고, 정확히 잘 몰랐던 부분은 같은 문제 유형으로 쌍둥이 문제도 풀고 또 해설 강의도 들으면서 본인이 다 알아서 하는 이제 학습이 됐기 때문에 일단 제가 편하고요. 본인이 또 다 해서 출석 완료 도장을 받으면 본인이 뿌듯하기도 하고 또 자기주도 학습상도 받고 또 선생님이 주시는 밀크티 컵으로 맛있는 간식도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저처럼 워킹맘 엄마들한테는 정말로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어요. 코로나 때문에 요즘 아이들이 집안에 있는 시간이 길어졌는데 그 시간 동안 이렇게 밀크티 학습기 안에서 여러 가지 컨텐츠 접하면서 할 수도 있고요.
관리 선생님, 재미있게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모르는 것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